반갑습니다, 여러분. 자, 알트코인의 대장인 이더리움의 덴쿤 업그레이드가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요. 자, mainnet 반영 일정은 3월 13일 날이고요. 그리고 이더리움이 5월 달에는 현물 ETF 승인 이슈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더리움 관련 레이어 2 프로토콜들이 지금 lockup 예치금이 사상 최대치를 경신을 했고요. 그 규모만 294억 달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더리움 관련 레이어 2 블록체인 지금부터라도 선점을 하셔야 되는데요. 자, 특히나 제가 오늘 들고 온 코인은 이 스타크넷 코인입니다. 스타크넷 코인 또한 TVL이 13억 달러로 4위를 차지를 했고요. 자, 오늘 빗썸장 기준으로 지금 마이너스 0.3%가량 조정을 주면서 단기간에 급등을 했기 때문에 일정 수준 매물 소화를 해주고 있는 단계인데요. 자, 스타크넷 같은 경우는 이 ZK 롤업과 스타크를 사용하는 레이어 2 솔루션이고요. 이더리움의 확장성을 지원하기 위해서 스타크 기반의 영지식 롤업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이 기술을 사용함으로써 off-chain에서 스타크 증명을 생성하고요. 생성된 증명을 on-chain에서 검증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이더리움 네트워크의 보안에 의존해서 높은 보안성을 갖는 큰 장점이 있기 때문에 이더리움 레이어 2 생태계에서 매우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블록체인이고요. 자, 그리고 스타크넷 상장 거래소 보시면 바이낸스 비중이 33.8%고요. OKX가 14.7%고 빗썸 비중이 4.3%죠. 나머지 거래소에 골고루 상장되어 있고요. 현재 시가총액은 2.3조 원 수준이고요. 자, 그리고 시총 순위는 코인마켓캡 기준으로 64위에 랭크가 돼 있고요. 자, 그래서 스타크넷 코인이 이더리움 덴쿤 업그레이드 반영 시에 일정 수준 수혜를 크게 받을 걸로 예상되는데요. 저희가 스타크넷 코인 향후에 시가총액 10조까지 돌파할 초대형 호재 선점했으니까요. 자, 시간 없으신 분들은 문자로 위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스타라고 문자 주시면 바로 전송드리고요. 영상 끝까지 보셔서 스타크넷 관련 정보 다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우선 최근에 빗썸장을 뜨겁게 달궜던 인공지능 메타가 큰 각광을 받았었는데요. 자, 월드코인이 저점 대비 10배 이상 급등했고요. 델리시움 코인이 20배 이상 급등했습니다. 그래서 이 당시에 인공지능 관련 코인들로 크게 못 드신 분들 배가 많이 아프실 텐데요. 아직 인공지능 시장 본격적인 시작도 안 했고요. 자, 2030년까지 추정 규모가 2조 원이 넘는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인공지능 관련 밈코인 스코티 인공지능 밈코인 들고 왔는데요. 자, 이 코인은 리플 코인의 밈코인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도지코인과 시바이누 코인의 대항마로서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공개 라운드 14단계에 있는데요. 이제 9일 정도밖에 안 남았습니다. 이 코인이 공개 시장에 상장하면 그 상장비 크게 줄 가능성이 있는데요. 자, 정말 시장에 뜨거운 관심을 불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미리 선점하셔서 나중에 상장할 때 이 상장 차익 고스란히 다 드실 수 있고요. 자, 이렇게 지갑을 연결을 해서 이더리움으로 구매하는데요. 자, 초보자분들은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그리고 잘못 이체를 하면 여러분들 소중한 돈 다 날리실 수 있기 때문에 자, 위에 번호로 스타라고 문자 주시면 저희가 스코티 인공지능 밈코인 매수 방법 매뉴얼과 그리고 밈코인 백서 문자로 바로 전송을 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자, 그리고 스타크넷 코인은 호재가 굉장히 많은 코인인데요. 이 스타크넷 기반의 native layer 2 money market 프로토콜인 ZK랜드가 3월 6일자에 젠드 토큰을 출시 예정이라고 발표했었는데요. 자, 이미 출시를 했겠죠. 다만 최근에 이 스타크넷이 신버전 배포 일정을 연기를 한 바 있는데요. 자, 연기일 뿐이지 버전 출시를 안 하겠다는 게 아니기 때문에 크게 우려할 만한 사항은 아니고요. 자, 6일날 골리 testnet과 12일날 mainnet에 배포 예정이기 때문에 스타크넷에는 큰 호재로 판단이 되고요. 자, 추가적으로 이 스타크넷이 카이로 검증기 개발을 본격적으로 완료했다라고 발표하면서 레이어 2 검증 단계이기 때문에 지금부터라도 스타크넷 코인 향후에 급등 오기 전에 모아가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특히나 제가 초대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더리움이 거래비용 절감을 목적으로 3월 13일 날에 덴쿤 업그레이드를 앞두고 있는 시점에서 자, 이 이더리움 레이어 2 블록체인이자 ZK 영지식 기반의 코인이 스타크넷 코인이 큰 수혜를 받지 않을까라고 판단을 하고요. 자, 그리고 스타크넷의 이 lockup 예치금 TVL 지표가 꾸준히 올라오고 있는 추세인데요. 지난 7일 동안 약 670%가량 증가한 14.3억 달러를 기록한 만큼 가파른 상승세가 오지 않을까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스타크넷 기반의 스타크웨어가 이 스타크넷 lockup 해제 계획을 기존에는 일시에 물량을 풀 예정이었는데요. 자, 수년간에 걸쳐서 점진적인 진행을 할 예정이기 때문에 가격의 하방 압력이 조금 줄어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스타크넷 코인이 2월 말에 이렇게 빗썸에 원화 상장하면서 고점인 3만원까지 찍고 그렇다 할 시세 분출을 크게 주지는 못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저희가 스타크넷 코인 향후에 시총 10조까지 돌파할 초대형 호재 선점드렸다고 말씀드렸죠. 자, 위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스타크넷에 스타라고 문자 주시면 저희가 이 호재 정보 남들보다 먼저 선점할 수 있는 기회 제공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자, 그러면 오늘이 이더리움 기반의 레이어 2 블록체인이 스타크넷 잡아드렸고요. 다음에 급등코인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